2026년 1월 22일 목요일 말씀묵상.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예수님은 우리가 은혜의 보좌에 가는 것보다 더 기꺼이 십자가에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억지로 마지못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자원함으로 기꺼이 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